오늘은 예수 가계저주론에 대한 입장을 밝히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부딪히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죄가 유전되느냐, 저주가 가문으로 내려오느냐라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 어떠한 분들은 그간의 교육이나 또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전도사님, 분명 죄는 유전됩니다. 가문의 저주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경험을 사무치게 했거든요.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은 대부분 실제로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고 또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들어온 그런 분들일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적지 않은 경우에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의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또 그 윗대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알코올 중독자가 어찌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또 적지 않은 경우 아내를 구타하는 아버지의 아버지는 똑같이 아내를 구타했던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윗대에도 잘 보면 아내를 구타하는 역사는 계속해서 깊어갑니다. 적지 않은 경우 바람피다가 이혼당한 남편의 형제들을 잘 보면요, 다른 형제들도 바람피다가 이혼당합니다. 그러한 경우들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옛날이니까 아내가 참고 살아준 거죠. 요즘 시대에는 바람나면 어떻게 돼요? 이혼당합니다. 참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재난이나 사고가 많은 집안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문들이 있습니다. 아, 정말 이 집안은 저주받았나? 할 정도로 사건에 사건이 끊이지 않는 그러한 집안들도 그러한 가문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35대 대통령인 존 F 케네디의 집안이 그렇습니다. 아주 유명한데요. 그 집안은 대대로 비극적인 일들이 많고 또 비극적인 죽음들이 많은 그러한 집안으로 유명합니다. 그 밖에도 가난과 질병, 이러한 것들이 대물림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가문을 통해서 내려오는 것 같은 그러한 저주스러운 일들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각 집안에는 팔자가 있어. 그 중에서도 특히 저주받은 가문이 있어. 그런 가문이랑 엮이면 재수 없는 거야 라고 생각한다든지, 우리 집은 저주받았나 봐. 어떻게 우리 윗대도 그렇고 그 윗대도 그렇고 똑같은 일이 이렇게 계속 일어날 수가 있어? 어떻게 우리 집은 이렇지? 진짜 우리 집 저주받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인생의 원리는 교회 안에서도 다루어졌는데 바로 가계 저주론이란 이름으로 다루어졌습니다. 가계 저주론이란 조상의 죄로 인한 저주가 다 자손 대대로 내려온다는 그러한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 가계의 저주를 끊기 위해서 후손이 그 조상의 아버지나 혹은 어머니나 조상의 죄를 대신 회개하여야 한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것이 이 가계 저주론입니다. 이 이론은 한국교회에 큰 영향을 미친 이론으로서 적지 않은 신자들이 이러한 이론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론을 바탕으로 한 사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일부 목회자를 통해서 또 일부 선교단체나 또 교회를 통해서 이러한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조상들의 죄가 그리고 그 죄값이 자손 대대로 내려온다는 생각은 안 믿는 불신자들에게도 통용되는 그러한 이론입니다. 오늘 저는 기독교 내에서도 이러한 이론으로 사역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도 이러한 신앙으로 자리 잡힌 것이 많기 때문에 이 가계 저주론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 오랜 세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러한 가계 저주론과 같은 이것에 입각한 사역이나 아니면 그러한 이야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청년 여러분들 중에서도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줄로 압니다. 실제로 성경 중에서도 특히 구약 성경에는 가계저주론의 타당성을 증명해주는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찾은 성경 구절은 총 3가지인데 이 중에서 한 가지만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장 18절 말씀인데요. 네, 예레미야 3장 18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성경 구절을 보면 죄가 유전된다는 가계 저주론 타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성경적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읽은 성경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죄악을 자손 대대로 후손의 품에 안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이죠, 참 혼란스러운 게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가계 저주론을 또 거부하는 듯한 성경 구절도 있단 말이죠. 이것도 일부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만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역대하 25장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저희 자녀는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 율법책에 기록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인하여 아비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비로 인하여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지금 이 구절과 또 제가 다 읽지는, 시간 관계상 다 읽진 않았지만 또 적지 않은 구절에서 이 가계저주론에 대해서 부정하는 그러한 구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구절들을 봤을 때는 이 가계저주론이 비성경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죄가 유전되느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구약 성경은 두 가지 입장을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전된다, 유전되지 않는다. 이 두 가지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 유대인들은 의인이 복을 누릴 수도 있고 의인이 고난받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영역이듯이 가계의 저주가 내려갈 수도 있고 안 내려갈 수도 있다. 이것도 하나님의 영역이다라고 유대인들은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상당수 대부분들은 가계의 저주가 존재한다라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렇게 믿지 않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상황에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날 때부터 눈이 먼 사람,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이 등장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인간의 질병이 죄에 의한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대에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는 사역을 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인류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실 메시아시다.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러한 사역을 하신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소경과 같이 선천적인 병에 걸린 사람, 태어날 때부터 본인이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선천적인 병에 걸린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죄의 원천이 그의 조상에게 있다. 그렇지 않고는 이것을 설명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은 선천적인 병을 가진 사람을 보고 아, 조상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고통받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길을 가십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언급했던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마주하게 되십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 이때다, 물어보자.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나 물어보자 하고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요한복음 9장 2절 말씀, 오늘 본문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님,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이렇게 눈먼 이유가 누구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조상 때문입니까? 이렇게 예수님에게 물어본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오늘 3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부모나 조상의 죄가 유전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눈먼 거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신 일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이 사람의 이 소경의 눈을 치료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신 일을 나타내셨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눈먼 소경의 눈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죄의 상징이었습니다. 조상의 죄가 되었던, 본인의 죄가 되었던 죄의 결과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그 직후에는 그 눈먼 눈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소경의 눈을 고쳐주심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하시는 일은 저와 여러분을 죄의 영향력에서 해방시키는 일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인간으로 인한 죄의 유전에서, 죄의 영향력에서 율법의 저주라 그랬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인간의 죄의 그 흐름에서 끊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신에 하나님의 저주가 되셨고 저주받은 자만 매달린다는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구원하실 메시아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공생애 기간 동안 귀신을 내쫓으셨고 병을 고치셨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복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믿고 죄사함을 받은 우리에게는 죄의 영향력이 우리에게 힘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죄가 유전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죄는 유전되지 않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모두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걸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다시 부활하심으로, 사망의 권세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부활로서 살리셨습니다. 온전히 우리를 살리셨기에 우리는 더 이상 정죄받지 않습니다. 너는 죄인이다 라고 정죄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이 죄의 유전에서 우리는 해방되었습니다. 이것을 로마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서 8장 1에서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에게 이제 죄에 대한 정죄함이 없음을 믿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죄의 유전에 의한 다양한 양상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 영향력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명심하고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이 죄의 유전으로 인해서 죄의 영향력 속에 허우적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죄의 유전으로 인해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도 아직 죄의 영향력 속에서 부모나 조상들의 죄를 똑같이 구현하면서 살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할아버지와 똑같이 알코올 중독자인 나의 아버지, 할아버지와 똑같이 어머니께 쌍욕을 하고 어머니를 괴롭게 하는 나의 아버지, 우리 외할머니랑 똑같이 희생당하면서 아무런 꿈도 펼치지 못하고 비참한 인생을 사는 나의 어머니, 그 밖에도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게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나의 가족, 도저히 이거는 방법이 없어 보이는 나의 가족, 혹은 나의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나만 믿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그들에게 전해야 됩니다. 그들도 죄의 영향력에서 해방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회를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도 예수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삶에서 모범이 되는 그런 착한 행실을 하면서 살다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다가 결정적으로 한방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호시탐탐 마음속에 그 생각으로 가득 차서 살아야 합니다. 처음부터 예수 믿으세요, 무례하게 예수 믿으세요, 무조건 믿으세요, 이게 아니고 착한 행실로, 왜냐하면 결정적으로 내가 기회 될 때 예수님을 전하겠다, 이를 살려야겠다, 이 사람을 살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래야 하는 이유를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의 능력만이 저와 여러분과 그들을 죄의 영향력에서 해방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그에게 영향을 미치는 어떠한 견고한 진도, 가계 저주론이라는 그러한 어떠한 이론도, 어떠한 현대의학으로 치료할 수 없는 어떠한 정신병도 다 허무는, 다 이론을 무너뜨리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그 사람이 처음에 예수님을 듣고 나서 대적할지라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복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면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결국에 그를 예수님에게로 이끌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저에게도 인간적으로 정말 답이 나오지 않는, 정말 저 사람에게 희망이 있을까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가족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답이 있습니까? 저렇게 저렇게 기도하고 저렇게 어떻게를 무슨 짓을 해도 되지 않는데 하나님 정말 할 겁니까? 일하실 겁니까? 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믿습니다. 그녀에게 제가 편지로, 말로, 전화로 전한 복음, 예수님, 또 주변에 기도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전했던 복음, 그 복음의 능력이 결국에 마침내 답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그녀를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옮길 것을 믿습니다. 그녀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 믿음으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 가족일 수도 있고 친한 친구일 수도 있고 정말 답이 안 나오는 그 사람, 죄의 영향력에서 허우적거리는 그 사람, 가계의 저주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예수님을 마침내 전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착하게 사십시오. 그래야 마지막 한 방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죄의 유전에서 해방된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계의 저주와 같은 것에 영향을 받지 않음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죄의 영향력 속에서 허우적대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착한 행실과 말로 마침내 예수님을 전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그러한 사명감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3장 16절을 두 번 함께 읽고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